네, 안녕하실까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코인은 터보코인. 네, 역시 앞서 소개시켜드린 이제 베이비도지하고 네이로처럼 바이낸스의 터보도 상장합니다. 자, 똑같이 오후 일곱 시고요. 일곱 시에 상장을 하고 이제 커뮤니티 주도로 탄생했다기보단 얘는 한 개발자가 에이아이, 지피티, 챗지피티 사 점 영에 육십삼 달러 줄 테니까 이제 밈코인을 만들어봐라 해서 생성된 최초의 에이아이 생성 밈코인입니다. 자, 이제 이게 지금 몇 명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지 보면 칠 점 오만의 팔로워 가지고 있고요. 바이낸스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지금 사십칠 분 뒤에 거래가 시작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연속으로 영상을 많이 찍었더니 목이 나갈랑 말랑하고 지금 머리가 <laughs> 아픕니다. 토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칠 점 사만의 팔로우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아까 봤을 때, 처음 봤을 때가 십육 퍼센트 상승이었는데 지금은 과연? 네, 아직까지는 이제 상승은 어느 정도 다 한 것 같고 이제 비엔비 바이낸스에 상장이 된 이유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승, 이제 성장 가능성. 자, 터보는 게이트아이오, 오케이엑스, 비트겟, 엘뱅크, 뭐 맥시, 후요비 이런 데에 상장이 돼 있었는데 이번에 티어 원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게 되면서 꽤 높은 급등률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스마트 계약을 통해서 생성이 된 코인이기도 하고 이제, 어, 그 지피티가 생성한 최초의 밈코인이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터보도 계속 승승장구할 가능성이 있겠다 싶습니다. 지금까지 가짜 상장 뉴스들 많았습니다. 뭐 베이비도지, 바이낸스 상장 이런 어그로를 끄는 유튜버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게 실제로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게 되면서 일곱 시죠. 오후 일곱 시에 상장을 하게 되면서 수익을 좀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바이낸스에 상장했을 때 바이낸스에서 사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바이낸스 상장이 돼서 급등을 하게 되면 그때 팔아야 된다라고 지금 반년 넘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상장 호재는 이제 팔 대라는 뜻이지 살 때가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선 안 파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 덱스로 그렇게 나가라 라고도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네, 이 상장 호재도 제가 다섯 시, 네 시 반쯤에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을 때는 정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한국에. 자, 그러다가 코인니스에 드디어 떴는데요. 다섯 시 반쯤에 떴는데 이게 영어권인 애들은 이미 뉴스를 다 봤습니다. 한국인들은 한국어로 된 뉴스만 보니까 이 정보가 늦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추석 연휴 때는 얘네들도 쉬잖아요, 언론사가. 쉬니까 우린 정보를 얻을 방법이 없는 거죠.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요즘에 삼성 쓰시면 삼성 인터넷은 자동으로 번역기도 됩니다. 아예 사이트 바가 있죠, 아래. 화면 아래쪽에 바가 있는데 가운데 거 누르면 번역 자동으로 됩니다. 그거 쓰시면서라도 뉴스 보시고 정보 같은 거 빠르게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알려드린 사천 테더 이벤트. 사천 테더 이벤트는 십삼 일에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지금 진행 중인 건 이천 달러 상당의 엠이더블유, 뮤코인이죠. 뮤코인 airdrop. 그리고 펜슬 프로토콜. 펜슬 프로토콜 사전 판매. 네, 기업들한테는 이미 판매를 했고 이제 일반인들 기준, 일반인들이 사전 판매 참여할 수 있게 되는데 십팔 일부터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십팔 일에 가서 살래요 해도 못 삽니다. 바로 십팔 일 이전에까지 신청할 수 있는 사전 판매 신청을 하셔야지 구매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신청하셔야 되고요. 이 공일공 이팔사구 구사일삼으로 이제 터보라고 문자 주시면 이제 정보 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다시 추석을 즐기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네, 지금까지 쿠마였습니다.